이 손에 운명이 달려있습니다.
야, 심기가 상당히 불편해 보이는데요.
왜 안 켜지는 맞습니다. 왜 안 켜지는 거야? 이 더위에 선풍기가 고장났거든요.
이 무더위에 너는 못 고치겠다.
어떡해.
미안하다.
이 더위에.
어, 그거 모르세요? 수리수선 바캉스 있잖아요. 그거 공짜인데요?
에?
공짜요?
맞아요.
고칠 사람들은 모두 모이세요. 뚝딱뚝딱 수리하고 드르륵 드르륵 수선하면 생활이 더 반짝반짝해집니다. 지구를 지키고 생활을 채우는 마법 시작합니다. 고장난 물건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곳, 친환경 자원 순환센터로 갑니다. 여기가 수리수선 명의가 있는 그곳인데요.
와, 벌써 많이 오셨네요.
그렇죠. 의식주와 관련된 분야를 고쳐보는 수리수선 축제. 선풍기 파트를 찾았습니다. 선생님, 제가 도저히 살리려고 했는데 안 살아나더라고요.
네.
올여름 이 없으면 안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안 돼요.
아, 회전 안 되네요. 예.
기필코 살려야 한다. 오늘 수리 담당 백동화님은 동네 이웃이자 이 대째 전기 전문점을 운영 중인 베테랑이시죠. 대수술이 들어가는데 무료로 해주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여기까지 선풍기를 갖고 오셨는데 수리를 못 해갖고 가시면 얼마나 상심이 크시겠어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자기 시간 내서 열심히 해주시는 거죠. 일 년에 한 번 있는 날이기도 하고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데 버려지는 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고쳐서 최대한 쓸 수 있는 데까지는 써보자는 취지였죠.
어, 대단하네요.
자, 수리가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됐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한번 눌러보시죠.
고장난 선풍기가 과연 돌아올까요?
과연?
자, 돌아갑니다.
어, 성공했네요.
드디어 살아났네요.
<laughs>
성공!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 받으실 겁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올해 이 회째인 수리수선 축제.
이번 축제는 의식주를 주제로 해서 우리가 일상에서 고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함께 모여서 고칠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한 겁니다. 고쳐나가고 가꾸어 나간다고 하면 내 집이 아름다워지고 내 집에 애정이 있고 더 애착을 가질 수 있는 계기들을 만들면서 어, 내 삶을 가꾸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선풍기를 고쳐주는 바람수리소 역시 인기였어요.
바닥에 이렇게 쓸리거나 뭐 이렇게 되면 이게 또 이렇게 해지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럴 때는 이렇게 그 철물점이나 이 전파사 같은 데 가시면 절연 테이프 있습니다.
음, 네. 음, 이게 있어요, 있어요.
절연 테이프로 계속 감아주시면 돼요.
네. 아, 예, 아,
꿀팁이네요.
맞습니다.
아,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네.
충분히 쓰실 수 있을 때까지.
네.
세월의 흔적이 있는 것 같아요.
한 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십 년 넘은 거죠. 네.
만족하시나요, 오늘?
예, 버릴 뻔했는데 예, 버리려고 했어요.
네, 너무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체험으로 재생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똑똑 문손잡이 교체 클래스.
이렇게 아래로 문을 내릴 때는 이렇게.
고장난 우리 집을 고치는 일상의 기술 수리법을 배워보기도 한데요.
야, 여긴 찌릿찌릿 전기 입문이네요. 사실 별로 기회가 없어서 그런지 전기 다루는 게 유독 어렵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안 누르고 하면 돌아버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고 지그시 눌러준 다음에 천천히 하면 이게 바뀌는 거예요.
이제 잘할 수 있겠죠? 상의와 바지 단주르기 옷수선 클래스도 강추!
바늘 노루발 내리고 그다음에 화살표. 자, 손 떼면 다시 앞으로 가죠. 좀 더 속도를 내면, 자, 우리 이 선만 따라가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버려지는 옷도 큰 환경 문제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면 지구한테 조금은 덜 미안해지겠죠?
그렇겠네요.
수선하면서 옷을 입으면 더 오래 입을 수도 있고 그런가요?
네, 더, 더 오래 입을 수도 있고 새 옷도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해보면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옷 사는 비용도 줄이고 어, 헌옷도 다시 사용해서 입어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와.
전등 갈 때 벽 석고보드에다가 등 고정하는 법이라고 대충 들었던 것 같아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 체험할 때 좀 배워가지고 이제 집에서 갈아보려고요.
어. 아, 어? 여기 고추땅 공동 바느질이네. 어? 자유롭게 할 수 있대요. 어? 여기, 여기, 여기. 와,
주영 씨가 바느질을요? 잘 매칭이 안 되는데?
자투리 어, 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 공동 작업입니다. 그리고 글씨를 이렇게 펼쳐보면은 거쳤다잉 <laughs> 우리 전라도 말투를 이용해가지고 이게 같이 함께하는 작업. 예, 한번 한번 보실까요?
해봤는데 하, 진짜 잘 안 되네요.
아유, 그럼요. 바느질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도 이 기회에 좀 배워두시면 좋겠네요.
그렇죠.
성인이라면 단추는 본인이 달 줄 알고 양말이 구멍이 났으면 꼬맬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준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심기일전 다시 해봅니다. 잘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바느질 한 땀을 성공했을 뿐인데.
오, 우와, 하나를 가리키니까 다섯 개를 알네.
보이지 않아서. 그렇죠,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칭찬은 저를 춤추게 하죠.
자투리 천과 실, 그리고 협동으로 만든 특별한 현수막. 어떠세요? 고쳤으니까 참 좋죠잉. 옷과 주거 환경을 고쳤다면 이제 먹을거리를 돌보는 시간입니다. 비건 식당, 비건 식당. 어, 여긴 또 어떤 곳이요? 비건 식당?
비건이라는 것은 저희가 그 지구를 살리고 환경에 유해한, 유해한 물건들이 많잖아요. 그거를 조금이나마 저희 채소 종류로 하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와, 채소 종류의 음식. 하, 저하고는 좀 안 맞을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드셔봐도 절대 후회하시지 않고, 저도 처음에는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이 음식을 먹어보고 저도 반한 음식이에요.
오, 그래요?
자, 함께 만들어 볼까요? 상추에 당근 올리고 토마토 넣으면 끝! 매실차와 찰떡궁합인 비건 샌드위치입니다.
아, 육식파인 대영 씨 입맛에 어떨까요?
음, 음. 샌드위치 하면 고기 생각하는데 전혀 그러실 필요 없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
어. 오.
먹으면서 건강해지는 느낌? 얘들아, 맛있지? 물건을 고치다 보니 생긴 마법 같은 변화. 수리수선과 함께하면 삶의 질도 상승합니다. 지구를 지키고 생활을 지키는 마법. 모두 함께 수리수리 마수리!